테레비 같은 가전 살 때 재밌는 게 있는데, 오늘 저희 테레비 사러 갈 건데요. 여기서 캄보디아에서 테레비 어떻게 사는지 한번 같이 구경해 보시죠. 캄보디아도 이제 뭐 거리마다 뭐 무슨 거리 무슨 거리 그런 데가 있는데, 요 거리는 좀 자동차 부품 거리라 그래야 되나? 자동차 거리. 카메라, 라이트부터 해가지고 자동차 부품, 액세서리, 수리점 그런 것들이 다 모여 있는 길이에요. 캄보디아는 우회전도 그 파란색 신호를 받고 가야 돼요. 그러니까 직진 신호 때 우회전을 같이 하거든요. 근데 빨간불일 때 그 비보호 그 우회전은 안 됩니다. 우회전하면 경찰들이 잡아요. 그래서 아주 조심해야 돼요. 여기 앞에 이제 스님들 있는데, 이렇게 아침마다 다니면서 이제 가게에서 이제 뭐라 그러죠? 집집마다 다니면서 이제 밥이나 돈이나 그런 이제 바다 헌금 아니고 뭐라 그래요? 시주? 봉양? 이게 받아가지고 이제 축복을 빌어주고 그런 것들이 이제 아침마다 이제 거리 곳곳에서 있습니다. 큰 길은 차가 막히니까 저는 좀 골목길을 선호하는 편이고요. 그래서 골목길로 쇽쇽쇽 다니면서 목적지까지 조금이라도 빨리 가려고 애를 쓰는 스타일입니다. <laughs> 그리고 이런 골목길에는 좀 예전의 풍경들도 좀 많이 남아 있어서 저는 골목길을 좀 더 좋아하는 스타일이에요. 물론 운전하기에는 영 불편합니다. 제가 지금 테레비를 사러 가는데도 이제 가전거리예요. 가전거리. 거기서 이제 뭐 TV, 냉장고, 에어컨 같은 이런 가전 같은 것들이 이제 다 모여 있고 싸게 살 수 있는 곳, 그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가전을 살 때에, 여기가 캄보디아가 공산품은 다 좀 비싼 편이거든요. 근데 저희 같은 경우는 새 거라도 가장 좀 저렴하게 사고 싶으니까 발품을 많이 팔았어요. 발품을 많이 팔아가지고 그 중에 제일 싸고 제일 좋은 가게를 찾은 겁니다. 그래서 거기랑만 거래를 하고 있어요. 이 집만큼 싼 데가 없습니다, 제 기준에서는. 그래서 전 그냥 맘 편하게 여기서 항상 사요. 네, 요 거리가 이제 가전거리입니다. 가전거리. 아까 그 자동차 거리처럼 이 길이 가전거리인데, 여기가 이제 가전도 많이 팔고 싸게 팔기도 하고 그래요. 그 중에 이제 저희가 거래하는 집이 있습니다. 어디지? 나 너무 오랜만에 와가지고 잠깐만, 잠깐만, 지나왔는데 어디지? 여기 아닌데? 아, 한 바퀴 돌아야 되겠는데.
여기 보면은 이제 김치 파는 차가 있어요. 한국에서 이제 중고차가 굉장히 많이 들어오는데 그중에 저런 화물차들이 이제 특히 많이 들어오거든요. 근데 그 중에서도 이제 한국 이제 한글이 붙어 있는 차들은 약간의 가격에서 프리미엄을 받는다고 하더라고요. 한국에서 썼던 차면 어느 정도 이제 중고차임에도 이제 품질이 어느 정도 보장된다, 이제 그런 느낌인가 봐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 그 한글을 자기 임의대로 이제 써서 붙이는 그런 차들이 또 많아요. 근데 그런 글자 중에는 굉장히 웃긴 글자들 많이 있습니다. 제가 그런 것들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너무 웃겨요. 아, 호킹 여기다. 아이씨, 여기다 놓고 찾았다, 찾았다. ឥឡូវជំរាបសួរមកយកទូរទស្សន៍ពីយើង ធ្លាប់
បាយ យក55យូរចាំតិច
បាទបាទបាទ បាទបាទបាទអរគុណអានឹងថតមួយបាទណា
មួយលេខតិច ថតអីគេ
ថតនៅហាងនឹងនឹងចង់ផ្សព្វផ្សាយជូនចកូរ៉េថានឹងអានឹងថោកជាងគេល្អជាងគេ <laughs> 네, 여기 이렇게 가전들 막 쌓아놓고 이렇게 팔아요. 뭐 세탁기, 선풍기, 뭐 TV, 에어컨, 냉장고 물어보면 다 있습니다. 물어보면 다 있고 제가 찾아보기로는 이 집 제일 싸요. 이 집 제일 싸고 가격도 제일 잘해줍니다. 아는 아하 빼 뿌러가.
អាហារពេលព្រឹកគាត់
어이, 쏨냠 아하 로.
ហើយព្រឹក កាហ្វេ កាហ្វេមួយកែវ
អត់ដែរ ញ៉ាំអាហ្នឹងចង់សាក់ អឺរាល់ថ្ងៃញ៉ាំបស
어이.
ញ៉ាំប
បស
아는 냠 버버에.
ជួនណា បបរហើយ ប
អានេះ អត់ ដែរញ៉ាំ ចង់សាក់
바바.
បស យូរយូរមីម្ដង
<laughs> បាទសុំសុខភាពល្អសុំញ៉ាំអាហារល្អអ៊ំធ្វើការនៅទីនេះប្រហែលឆ្នាំហើយ
ខ្ញុំនៅនេះតាំងពីឆ្នាំ94 1994 ពីរនាក់
94 មែនទេ ជិត30ឆ្នាំអូយយូរ
តាំងពីមិនទាន់មានកូន 94
<laughs> បាទបាទបាទ
អ ឺអ្នកឆាតជាមួយកូនប្រុសមួយកូនស្រីមួយអ្នកឆាតទៅ អង់គ្លេស speak English ល្ងាចមិញខ្ញុំឆាតជា
បាទ បាទបាទ អូ
គាត់ ចេះ ភាសា
អង់គ្លេស ខ្ញុំច្រឡំ មើលហើយខ្ញុំអត់ចេះ
អូបាទបាទបាទបាទ អូដៃ ដៃ
ចេះ ឆ្លើយ
អត់ចេះឆ្លើយ
កូនស្រី ចេ
តែ កូននៅពីរ នាក់
អ
អង់គ្លេសបានល្អ មែនទេ
ចេះ ចេះចេះរៀនរាល់ ថ្ងៃទៅរៀន អង់គ្លេស
ឺ កូនស្រីកូនប្រុសអង់គ្លេសយប់ឡើងបាន គេមើលគេឆ្លើយតខ្ញុំ អត់ចេះ ខ្ញុំ
បាទបាទ បាទបាទ
ខ្ញុំអត់ ចេះ
ច្រឡំ ខ្ញុំ ច្រឡំចុច
បាទ
ឡំមើលហើយអត់ អត់ ឆ្លើយទៅវិញបានទេ
<laughs> អត់ចេះ ឆ្លើយ
បាទ
ហ៎ឃើញ
저희는 이번에 미술실하고 컴퓨터에 이제 한 대씩 한 대씩 놓을 거예요.
ឲ្យសបឡា
미술실에 있는 테레비가 이제 망가져가지고, 근데 <laughs> 제가 재정이 없으니까 오래 못 사줬는데 이제 미술 수업 진행하기가 많이 불편하다 그래서 여기는 이제 가전 같은 테레비 같은 가전 살 때 재밌는 게 있는데 불량화소가 있는지 없는지 문제가 없는지 그 자리에서 확인을 해요.
ពូលមកហើយ ដែរ ហើយដែរ
그 자리에서 이제 확인을 해서 보여주고 다시 포장을 해가지고 줍니다.
바, 바, 로. 오케이. <laughs> 바, អរគុណ អរគុណ 로. 네, 계산을 할 때는 여기는 은행 어플들이 QR이 다 돼요. QR이 다 돼가지고 이렇게 계좌이체를 그냥 뭐 아주 간단하게 여기 សុំដាក់ផ្លាស្ទិកនិង 스티로폼 ខាងក្រោមតិចតិចបានណា អត់អីហ៎
បាទអត់អីអត់ ទេដល់ណាទៅដល់ឆ្ងាយហ៎
ឆ្ងាយទៅតាកែវ បាទ
តាកែវ អានេះមុខវិញបាទបាទបាទអត់អី
បាទបាទអរគុណច្រើន បាទអរគុណច្រើនអមញ៉ាំសិនហើយបាទអរគុណអរគុណអរគុណច្រើនអម 네, 이제 다 샀고 이제 어이구, 어이구.
បាទ
이제 학교로 들어가겠습니다. 예, 가전거리를 이제 한 블럭 지나고 나면 여기는 이제 약국거리예요. 약국거리. 여기에 약국들이 많습니다. 여기 한국분이 운영하시는 약국도 있고 여기 보시면 약국들이 많이 있어요. 약국거리는 여기만 있는 건 아니고 다른 데에도 있는데 네, 여기가 유명한 약국거리 중에 하나입니다. 와, 이거는 야, 새로 지은 건물인지 모르겠는데 저 위에는 연결돼 있고 건물이 어마어마하게 높네. 이거 무슨 사람 사는 데 같은데. 이쪽은 이제 스테인리스로 된 물건들 많이 파는 일명 스텐거리. <laughs> 네, 그럼 이제 이삭으로 가보겠습니다. 여기서 학교까지 한 1시간 반 정도 걸립니다. 네, 여기가 한 12, 3년 전 제가 싱글 때 살았던 동네고 제가 제일 많이 이용했던 시장이에요. 추억이 많이 남아있는 그런 곳입니다. 저기는 경찰 아저씨하고 꽃 파는 아저씨하고 엄청 좀 친한 사이인가 보네. 테레비 하나에, 그러니까 55인치 테레비 하나에 365불을 줬잖아요. 그럼 요새 환율이 비싸니까 한 46, 7만 원 정도 하는 건데 싼 건지 비싼 건지 한국 가격으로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여기서는 제 생각에는 충분히 싸게 잘 산 것 같고.